오늘 T1과 피어X의 경기가 진행되었습니다. 단독 1위를 탈환하기 위해 단 1세트 패배도 허용되지 않는 T1과 광동을 제치고 플레이오프에 가야 하는 피어X였기에 오늘 경기는 양팀에게 매우 중요했습니다. 승부 예측은 현재 압도적인 폼을 보여주고 있는 T1이 98대2로 매우 앞섰습니다. 그렇게 시작한 1세트, 피어X는 top 교전에서 더블 킬을 따냈습니다. 그리고는 제우스를 또 한 번 잡아내며 많이 앞서갔습니다. 하지만 T1 역시 클리어를 따내며 곧바로 복수에 성공했습니다. 그 후 벌어진 전령 앞 교전에서 양팀은 치열하게 접전을 펼쳤지만 T1은 아슬아슬하게 살아남으며 어그로 핑퐁에 성공했고 상대를 일망타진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경기는 정상적으로 진행되지 못했습니다. T1이 상대를 몰아넣고 잡아내려고 하던 찰나 디도스가 걸리며 게임이 정지되었습니다. 디도스가 풀리며 게임이 재개되나 했지만 다시 한번 디도스로 인해 게임이 정지되고 재개되며 지체를 반복하였습니다. 디도스가 풀린 후 피어X는 타이밍을 잘 잡고 바론 try를 했지만 오너가 스틸을 해버렸고 T1이 한타를 대승하고 에이스까지 띄우면서 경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1경기는 간신히 마무리되었지만 계속되는 게임 중단 현상의 반복으로 인해 결국 라이엇 코리아는 이후 경기들은 전부 티켓 판매를 중단하고 녹화 방송으로 대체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몇 시간 뒤 무관중 경기로 진행된 2세트 경기가 공개되었습니다. 새벽 1시경 녹화 방송이 진행됐음에도 시청자 수가 10만을 돌파하며 T1의 인기를 보여주었습니다. 하이라이트 숨겨진 영상이 단 한 개뿐이었기에 T1이 이기는 것이 자동적으로 스포되어 웃음을 주었습니다. 2세트 피어X는 과감한 시도로 날카로운 플레이를 반복했으나 T1의 유연한 대처와 반격의 게임은 일방적으로 T1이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경기 승리를 통해 T1은 매치 10연승과 단독 1위를 달성했습니다. 경기 후 T1 선수들은 빈 관중석에 인사하고 손을 흔드는 모습을 보여 웃음을 주었습니다. 페이커 선수는 디도스 공격으로 경기가 지연된 것에 대해 이미 이런 지연되는 경기는 많이 겪어봐서 괜찮았고 오히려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한다. 팬들이 제대로 즐기지 못한 부분이 아쉬울 뿐이다라며 웃음 지었습니다.